여러분, 이 믿기 힘든 이야기를 알고 계십니까? K-POP Demon Hunters라는 애니메이션이 미국에서 제작되었는데 그 내용이 놀랍게도 한국의 전통과 K-팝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라는 사실입니다. 넷플릭스에 공개된 지 단 일주일 만에 영화 부문 글로벌 1위를 차지, 전 세계 수많은 시청자들이 한국의 매력과 감동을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. 단순한 인기작이 아닙니다. K-POP Demon Hunters는 한국의 문화와 혼, 우리의 자부심을 전 세계에 선명히 각인시키는 작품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외국 팬들이 한국의 전통과 K-팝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한국을 다시 보게 되었다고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K-POP Demon Hunters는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닙니다. 이 작품은 우리의 삶과 감정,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생생하게 이야기합니다. 울고 웃고 소리 지르며 감동을 나누는 이 작품은 한국인들의 마음을 뜨겁게 다궜고 K-팝의 화려함과 한국 전통 문화의 깊이가 만나 전 세계 팬들에게도 강렬한 감동과 신선함을 선사했습니다. 이 애니메이션을 통해 세계는 다시 한번 한국의 힘과 아름다움에 매혹되고 있습니다. K-POP Demon Hunters는 그 자체로 한국 문화의 놀라운 매력을 증명하는 작품입니다. 비평가들 역시 K-POP Demon Hunters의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. 세계적인 영화평론 사이트인 로튼토마토에서 무려 94%라는 경이로운 평점을 받은 이 작품은 완성도와 감동을 동시에 인정받았습니다. 특히 실제 K-팝 아이돌이 OST에 참여해 극의 몰입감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렸고 팬들은 한 번 보고 끝나지 못하고 두 번, 세 번 반복해서 시청하며 감동을 되새기고 있습니다. 이 OST의 전율은 K-POP Demon Hunters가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닌 한국의 혼이 담긴 예술 작품임을 증명합니다. K-POP Demon Hunters의 폭발적 인기에 팬들은 작품 속 캐릭터들을 현실에서도 만나고 싶다며 굿즈를 요구했습니다. 넷플릭스는 예상치 못한 뜨거운 반응에 부랴부랴 덕피 인형을 제작했는데요. 이 인형은 한국 전통 민화 속 호랑이에서 영감을 받아 귀여움과 신비로움, 충직함을 동시에 갖춘 모습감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이 열기는 국립중앙박물관까지 이어졌고 박물관의 호랑이 배지가 순식간에 품절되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. 이 모든 것이 K-POP Demon Hunters가 가진 한국적 매력 덕분입니다.
세계가 K-POP 데몬 헌터스에 열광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. 이 작품은 K-팝이라는 현대 문화에 한국의 전통과 정서를 정성스럽게 녹여냈기 때문입니다. 극중 사자보이즈는 저승사자에서 모티브를 얻었고 무당 캐릭터는 한국의 무속 문화를 현대적으로 해석했습니다. 외국에서 제작된 애니메이션이지만 작품의 뼈대는 철저히 한국적이며 바로 그 점이 전 세계를 사로잡은 비결입니다. K-POP 데몬 헌터스는 한국의 혼과 멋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. K-POP 데몬 헌터스는 디테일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을 놀랍도록 정확하게 담고 있습니다. 기분이 꿀꿀할 때 국밥으로 속을 달래고 바닥에 철푸덕 앉아 밥을 먹는 모습까지 한복을 입고 전통 춤을 추는 디테일한 동작과 표정들은 우리의 일상과 문화를 생생하게 옮겨놓았습니다. 외국 팬들조차 이게 진짜 한국이다며 찬사를 보냈고 작품 속 디테일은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오롯이 반영하고 있습니다. 결국 K-POP 데몬 헌터스는 전 세계에 말합니다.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다. K-팝이 가진 선한 에너지와 한국 전통의 웅장한 아름다움이 하나로 어우러져 전 세계에 감동을 전한 이 작품은 한국 콘텐츠의 무한한 가능성을 강력하게 입증했습니다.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. 우리의 문화와 이야기, 그리고 혼은 세계를 감동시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 앞으로도 K-POP DEMON HUNTERS 같은 작품이 많이 나오길 바라며 이 감동을 여러분과 함께 이어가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? 우리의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더 널리 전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힘을 모아주세요. 여러분의 손끝이 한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빛나게 합니다.